자, 8번 가겠습니다. X제곱 플러스 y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2y 플러스 c는 0이고, 자, x축으로 a만큼 y축으로 b만큼 평행이동했더니 얘하고 겹쳤다 했어요. 자, 원을 이동할 때는 쌤이 뭐를 가지고 하라고? 중심과 반지름요. 그죠? 자, 얘가 중심과 반지름으로 하는 게 맞다 그랬지. 자, 얘가 평행이동을 할 텐데요. 이렇게 평행이동을 이렇게 했어요. 자, 여기서 이렇게 평행이동을 했다. 자, 그럼 중심이 얘는 얼마고 얘는 자, 고치면 이렇게 되겠지. 자, 그래서 얘를 중심과 반지름이 표준형으로 고치면요. 자, 여기에 x-2의 제곱 플러스 y 플러스 1의 제곱이 되고 마이너스 4 마이너스 1 플러스 c는 0 이렇게 됩니다. 자, 그래서 x-2의 제곱 플러스 y 플러스 1의 제곱은 5 마이너스 c가 돼요. 자, 그래서 중심은 얼마지? 2, 마이너스 1이고, 그죠? 자, 얘가 x축으로 얼마만큼? A만큼, y축으로 b만큼 평행이동했더니, 자, 반지름은 변하지 않는잖아. 그지? 반지름은 변하지 않고, 이렇게 했더니 여기가 어떻게? 4, 마이너스 2고, 반지름은 2가 됐다. 이 말이잖아. 그죠? 자, 그래서 얘는 4가 그대로일 거고, 자, 얘가 4, 마이너스 2가 됐으니까 x축으로 얼마만큼? 2만큼, y축으로 마이너스 1만큼 이렇게 가야 되겠지. 그죠? 자, 그래서 a는 얼마가 되니까 2가 되고 b는 마이너스 1, c는 얼마? 1 돼야 되겠지. 그렇지? 자, 그래서 얘를 다 더하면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얼마다? 2다. 이렇게 되겠지. 별로 어렵지 않습니다. 핵심은 뭐냐면 그 원은 뭐고 평행이동을 할 때 중심과 반지름, 그러니까 평행이동을 하면 중심은 점의 좌표니까 점의 이동에 의해서 움직이고 반지름은 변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기억하면 좋겠습니다.